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우리가 말씀 읽기를 따라 함께 살펴간 본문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팔 장입니다. 어, 오늘 우리는 덕을 세우는 바른 지식이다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어, 고린도전서는 불과 몇 개월 전에 우리가 이미 수-, 매 수요일마다 함께 상고했던 말씀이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홈페이지에 게시된 고린도전서 강의를 이제 참고하셔도 좋겠고, 또 개인적으로 필기하신 것이 있다면 그것들을 같이 놓고 보시면서 읽어가는 것이 보다 더 유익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고린도전서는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아시겠습니다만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몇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급히 편지를 써서 보낸 것이 이 고린도전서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이유를 가지고 썼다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 고린도 교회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느 교회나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문제가 없는 교회는 사실상 없는 겁니다. 그 문제가 얼마나 빠른 시기에 얼마나 적절하게 해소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자, 사도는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문제들 중에서 가장 큰 문제로 무엇을 말씀하냐면 성도들 간에 있는 다툼을 이제 말씀을 합니다. 너희 안에 분쟁이 있다. 너희 안에 다툼이 있다. 너희 안에 어떤 분파가 있다라고 하는 것. 이 문제를 가장 큰 문제로 보고 그것들을 잡기 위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급히 이 편지를 쓰는데, 이 문제가 왜 크냐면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분열시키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모여있는 형제들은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피값으로 사신 자들이에요. 그런 자들을 한 자리에다 모아놓고 건강하게 세우신 것이 교회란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쪼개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무슨 일이 되냐면 그리스도의 몸을 찢어내는 것과 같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 문제를 극히 악한 것으로 보고 또 조속히 해결해야 하는 큰 문제로 보는 것이죠. 다른 일들이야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이럴 수 있지만 이 다툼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사도 바울이 굉장히 큰 문제로 봤다 이겁니다. 소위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 사는 교회가 아니라 오히려 그것들을 훼손하는 교회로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 문제를 굉장히 큰 것으로 보고 또 이 문제를 발-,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그런데 그 편지를 보낼 때 어떤 내용을 굉장히 중요해서 강조하냐면 너희 각자가 그리스도 앞으로 와라 라고 하는 겁니다. 지난 수요일에도 목사님 통해서 잠깐 들으셨겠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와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너희 각자가 다른 것을 보지 말고 그 앞으로 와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만 모두가 같은 마음과 같은 말과 같은 행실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리스도는 한 분밖에 안 계시거든요. 그 앞에 각자가 모이면 그 하나로 모이게 된다 이겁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굉장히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된다, 같은 말을 해야 된다, 같이 협력해야 된다, 뭐 이런 말들을 하는데요. 이건 어거지로 짜맞춰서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고 그런데 난 동의하지도 않는데 그냥 억지로 짜맞춰서 뭐 하나인 것처럼 하는 그걸 말하는 게 아니고요. 각자가 그리스도 앞으로 모여서 그리스도께서 지금 무엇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느냐, 그리스도께서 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느냐, 우리가 이걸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시면 안 돼요. 같은 말과 같은 행동과 같은 마음, 같은 믿음을 가진다 그래서 그것들이 모두가 다 천편일률적으로 똑같다, 동일하다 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생각과 가치들 속에서 그리스도를 위하는 것이 하나라 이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런 일을 하고 어떤 사람은 저런 일을 하고 이 사람은 이런 말을 하고 저 사람은 저런 말을 하지만 결국엔 그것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어디에? 그리스도에게. 그 안에서 하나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들을 가르쳐 주셨느냐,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너희가 빨리 그 앞으로 와라 라고 사도 바울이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그 하나에 너희가 맞춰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특히 이 문제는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고 이제 급하게 편지를 보내고 빨리빨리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고 그들을 엄하게 꾸짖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앞으로 나오는 일이 왜 어려운 것이냐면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우리가 그 죄성을 털어버리고 그리스도에게 저절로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교회들도 그렇지만 주변에 있는 교회들 보세요. 왜 문제가 끊이지 않겠습니까? 왜 그리스도 앞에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걸 스스로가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시간이 지난다고 그렇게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속히 빨리 그 죄의 문제들을 털어내야 되는 그런 우리의 책임과 어떤 노력들이 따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권면을 하고 그들이 빨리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와서 하나가 되기를, 하나이신 그리스도 앞에서 하나가 되기를 이제 사도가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할 때에 사도가 굉장히 중요하게 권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래서 그리스도에 대하여 바른 지식을 얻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냐, 교회가 어떤 것이냐, 그 안에서 있는 성도의 생활이 무엇이냐 라고 하는 이 바른 지식을 너희가 갖고 살아라 라고 가르쳐줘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도 우상과 어떤 음식에 대한 문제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지식과 관련해서 이것들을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 내용을 가르쳐 주냐면 서로가 다 지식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 이건 이게 맞아. 내가 생각할 때 이게 맞아. 내가 생각할 땐 저게 맞아. 이 문제가 그들 안에 끊임없이 있는 겁니다. 어, 우리가 대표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분파의 문제였지요. 그럼 고린도전서 삼 장을 보면 어, 아볼로가 최고다. 베드로가 최고다. 아니다. 바울이 최고다. 라고 하면서 분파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누가 가르쳐 주느냐? 바울이 최고, 아볼로가 최고, 베드로가 최고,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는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셨느냐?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하나를 주셨는데 그 바른 지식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걸 너희가 알아야 한다 이겁니다. 그걸 위해서 아볼로가 있었고, 그걸 위해서 베드로가 있었고, 그걸 위해서 나 사도 바울이 있다라고 이미 그들에게 가르쳐 오는 거죠. 그래서 바른 지식을 소유하는 것은 굉장히 필요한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디에? 이 교회에. 그래서 교회가 맹목적으로 믿음이라고 해서 따라가는 것은 사실은 그다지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그 믿음에 대해서 내용이 따라와야 하는 거예요. 무엇을 믿느냐? 우리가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데 내가 무엇을 믿느냐라고 하는 그 내용이 그 안에 신실하게 담겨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 내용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믿음은 굉장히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사도가 뭐라고 하냐면 젖을 먹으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 안에 아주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넣기 위해서 처음엔 젖을 먹으라 라고 얘기를 해요. 왜요? 처음부터 단단한 걸 뭐 소화해낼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렇게 한 이후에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너희가 장성하여지면 단단한 것도 먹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도가 그 안에 믿음이라고 하는 것 안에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 더 앞으로 나갈 일들, 특별히 주님의 재림과 관련한 부분들까지도 점점 이 교회에게 가르쳐주고 보이는 거예요. 그것을 누가 하셨기에? 그리스도께서 하셨기에. 그래서 오늘날의 교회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이겁니다. 오히려 지식이라고 하는 것, 바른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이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가는 일에 있어서 매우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가 이러한 권면의 틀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한 가지 요청하는 것 중에 하나, 주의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데 그 지식을 가지고 형제를 실족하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너희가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너희가 아무리 뛰어난 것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그것 때문에 너희 형제가 실족한다면 그건 유익한 게 아닙니다. 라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내용을 보면서 어, 우상에 바쳐진 음식과 관련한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거기서 얻어야 되는 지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그걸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교회 안에 덕을 세워갈 수 있는지 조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앞서 언급해드렸듯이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편지를 씁니다. 그런데 이 편지 안에 담겨진 내용이 우상과 관련한 문제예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당시 그 고린도 교회가 우상 숭배와 관련해서 특별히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 그 음식과 관련해서 다툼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흔히 이제 이런 갈등을 볼 수 있는 거죠. 어떤 부류는 믿는다 하면서 어떻게 그걸 먹느냐, 어떻게 거길 가느냐라고 하는 것이고, 믿음인데 그게 왜 문제가 되느냐, 그게 어떻게 문제가 되느냐, 그게 왜 나쁘냐 라고 하는 그런 갈등의 문제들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로 서로 지식이 있다 하면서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가르쳐 주는데, 오늘 우리가 이 내용을 보면 어떤 걸 확인할 수 있냐면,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로 부름받았다라고 할지라도 여전히 그 안에 옛 습관이 남아있게 된다면 그 안에서는 다툼이 있을 수 있겠구나. 혹은 여전히 내가 부름받은 자리에서 옛 습관을 고치지 못하면, 나의 옛 모습을 걷어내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은혜 밖으로 내가 밀려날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겁니다. 자꾸 옛 습관이 우리를 은혜 바깥으로 끌어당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과거에 우상숭배를 하던 그 사람들이 모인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우상숭배를 그치지 않고 있다는 것 때문에 사도가 그 옛 모습을 다시 소멸시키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으로 권면을 하고 있는 걸 우리는 잘 봐야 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권면 속에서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어떤 문제를 다루냐면 우상의 제물에 관하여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먼저 생각해 볼 것인데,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두 부류를 다 비판을 합니다. 야, 너희 스스로는 다 알고 있고 잘난 척하지. 그런데 너희 다 틀렸어. 너희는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은 너희는 바르게 알고 있는 게 아니야 라고 그들을 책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상과 관련해서 지식이 있다 말하는 한 부류, 특별히 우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먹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어떤 착각을 하고 있냐면 이걸 가지고 덕을 세우지 않고 있다 이겁니다. 그 안에서 다툼이 일어난 싸움을 지금 자기들이 갖고 있는 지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알고 있는 걸 가지고 다툼을 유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는 그게 잘못됐다 가르쳐줍니다. 왜요? 지식은요, 형제를 실족하게 하면 안 되는 거니까. 그런데 너희가 그 지식을 가지고 형제를 실족하게 했으니 너희는 바르게 알고 있는 게 아니다 라고 그들을 책망합니다. 또 한 부류에 대해서는 사도가 어떤 책망을 하냐면 너희가 잘못 알고 있으면서 무분별하게 그렇게 행동하면서 너희가 바르게 알고 있는 것처럼 하니 그건 매우 큰 착각이다 라고 그들을 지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이유로 그들이 잘 모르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는 지식을 가지고 성도 사이에 덕을 세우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에서 그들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그게 맞는 것처럼 행동했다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지금 사도가 그들을 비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죠. 너희가 덕을 세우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그걸 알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느냐. 너희가 알면 덕을 세워야지 왜 덕을 세우지도 않고 알고 있다라고 잘난 척하느냐라고 하는 게 하나입니다. 그리고 무분별하게 그렇게 행동하면서 어떻게 너희가 지식이 있다라고 말하느냐. 이 내용인 겁니다. 이 내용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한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안다 말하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 말하는데 과연 그 생활은 어떠하냐, 이 질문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를 알고 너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는데 과연 그러하냐? 너희의 생활이 과연 그러하냐? 너희가 행동을 하는 걸 보니 그게 맞느냐? 성도 사이에 덕을 세우고 있느냐? 아니면 무분별하게 행동하지 않고 있느냐? 이 질문이 우리에게 그대로 돌아올 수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 스스로가 대답을 잘 해야 하는 겁니다. 내가 덕을 세우고 있느냐? 아니면 내가 정말로 그리스도를 따라서 사는 사람으로서 어떤 분별력을 가지고 절제하면서 생활하고 있느냐, 이 내용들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는 이런 내용을 가르쳐주면서 이제 그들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바른 지식을 가르쳐주기 시작합니다. 사 절이와 육 절의 내용인데요. 그 내용을 요약해서 보면 우상과 하나님을 비교하면서 우상에 대하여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그리고 음식에 대하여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내용들을 살펴봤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신다. 우상은 없다. 바쳐진 제물은 그저 음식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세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이라고 하는 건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고요. 하나님 한 분만 존재하시기 때문에 그분에게 드려지는 것 말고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상에게 드려지는 건 단지 우리가 먹을 음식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세 가지를 그들에게 가르쳐 주는데요. 우상이라고 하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형상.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인위적으로 어떤 형상을 만든 걸 가지고 이제 우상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사람의 이 부패한 마음이 하나님과 다른 무엇을 견주어서 사람이 되었건 물건이 되었건 어떤 무엇인가를 견주어서 만들어낸 허상이 이제 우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패한 마음이 그것들을 만들어내지 않았으면 우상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겁니다. 없는 거. 그러니까 우상에게 뭔가 바쳐졌다라고 했을 때 그게 문제가 됩니까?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우상이 없는 거니까 그 음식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음식은 음식일 뿐이에요. 그래서 사도는 일단 이 부분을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사도가 그 다음에 가르쳐주는 내용 우리가 굉장히 주목해서 봐야 하는데 어떤 내용을 가르쳐주냐면 그렇다고 해서 무분별하게 그 자리를 들락날락 거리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서 음식을 함부로 먹거나 그러지 말아라 라고 가르쳐줍니다. 왜냐하면 자칫 그 일로 인하여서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시험거리가 되고 그들을 실족하는 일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목사의, 이제 목사가 될 제가, 강도사인 제가 술을 한 잔 딱 마셨다고 합시다. 근데 이게 구원과 특별하게 연관이 있지 않아요. 그러면 성도들이 어떤 마음을 갖겠습니까? 실망이 들까요? 아니면 아, 참 잘하셨습니다 할까요? 실망이 들겠죠. 그 문제인 겁니다. 약을 위해서 어떤 약용으로 그 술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그것들을 위해서 쓸 수도 있다고 해요. 실제로 우리가 이 성경을 보다 보면 사도 바울이 그의 사랑하는 제자에게 술을 써서 좀 이렇게 치료할 것들도 권면하죠. 포도주. 그런데 그것 자체가 사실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차라리 그것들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유익한 거예요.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될 것이 그래서 원리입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하지 않음이다. 사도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절제를 요구하는 겁니다. 너희가 우상이 없다라고 그걸 가지고서 너희가 그 앞에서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너희의 육의 건강을 지켜갈 수 있는 것이 사실은 틀리지 않고 그 일들을 한다 그래서 너희가 비난받을 이유는 없지만 그래도 그 일들을 불편해하는 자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절제하라 라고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요, 절제가 덕목인 겁니다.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것이에요. 능히 할 수 있지만 능히 하지 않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덕목이라 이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형제를 위해서, 형제를 위해서, 그들을 세우기 위해서, 그리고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여러분, 먹고 마시는 문제 자체가 사실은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음식 자체가 부정한 것도 아니고 그 음식이 입에 들어온다 그래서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도 아닌 거예요. 음식은 그냥 맛있는 음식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음식을 잘 섭취함으로써 이 몸이 건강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도, 그래도 그렇게 할지라도 절제가 필요하다 이겁니다. 무분별하게 그것들을 받아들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절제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본성의 부패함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많은 것들을 다 욕되게 하는 일에 쓰기 때문에 우리는 특별히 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심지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고 성경을 손에 쥐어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단이 지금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욕되게 가르치는 겁니다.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도록 하는 거예요. 이 귀한 성경을 우리 손에 쥐어주셨는데 이걸 가지고 부패한 본성을 가진 인생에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겁니까? 이걸 유익하게 씁니까? 아니면 부정하게 씁니까? 부정하게 쓰는 거예요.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우리는 능히 사용할 수 있고 그 일들을 하는 것에 있어서 사실은 허락되고 굉장히 복된 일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신이 언제나 그것들을 유익하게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특별히 그러한 이유로 우리는 더 절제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걸 이 내용을 통해서 교훈을 받아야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에 맞는 절제가 우리에게 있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얻은 기회들 속에서 방탕해지거나 아니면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욕되게 하면서 오히려 주신 하나님을 욕먹게 만드는 그 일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문제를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서 살펴야 한다 이겁니다. 우리가 죄악의 문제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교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살아가지만 그 안에서 부패한 일들을 바라보게 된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본성이 부패한 자들. 심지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조차도 욕되게 만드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지금 모여있는 우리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도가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교훈을 잘 받아야 합니다. 그래, 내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고 내가 모든 것이 허락된 사람인 건 틀림이 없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절제하리라. 내 믿음에 절제를 하리라. 나는 인내하리라. 나는 참으리라. 나는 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그 마음을 품지 않으리라. 나는 그 생각을 하지 아니하리라. 이런 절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걸 사도가 중요하게 또 가르쳐주고 있다 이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지식을 가지고 교만하지 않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고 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사도가 그 다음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 하나가 뭐냐면 이 지식을 가지고 그렇다면 어떻게 교만하지 않고 사랑의 덕을 세우는 일에 쓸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지식을 얻고 어떤 것들을 이제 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이걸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느냐라고 사도가 가르쳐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얻은 지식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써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아마 많이 배우실 겁니다. 지식이 쌓여가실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게 될 겁니다. 몰랐던 것들을 알게 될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그리스도가 이런 분이시구나. 교회가 이런 곳이구나. 교회가 이렇게 하는 거구나. 교회는 이런 곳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신앙생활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지식이 쌓이고 그것들을 우리가 많은 걸 가지고 살게 될 겁니다. 이걸 어떻게 써야 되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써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얻은 이 지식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를 위해서 사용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할 때 그건 맹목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요. 이웃을 사랑하는 형태로 확인이 되어야 된다는 점도 우리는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가 우리가 읽진 않았습니다만 이 팔 장의 마지막에 형제를 실족하게 하지 말라라는 말을 이 경고로서 딱 붙여놔요. 딱 붙여놓는단 말입니다. 그게 왜냐하면 이 형제를 위하지도 아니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 자체가 거짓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실 때 뭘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들이 우리에게 가장 큰 계명이라, 너에게 새 계명이라 라고 주신 게 이 내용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결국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이 관계가 어디 하나라도 안 되면 둘 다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이웃을 사랑할 수 없음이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진실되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거예요. 헌금 생활하고 예배 생활하고 뭐 하면서도 성도를 비난하고 비방하고 욕하고 조롱하고 다투고, 그게 성도가 아니란 말입니다. 그 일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 고린도 교회가 갖고 있었던 다툼의 문제가 그래서 굉장히 심각했던 겁니다. 하나님 사랑이 없기 때문에 나타난 문제들인 거예요, 사실상. 그래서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해서 우리가 잘 기억을 해야 되는데, 이 지식을 어떻게 쓰느냐라고 할 때 결국엔 우리의 이웃의 건덕을 위해서, 이웃을, 우리 형제되는 자들을 잘 돌봐주고 형제가 교회 안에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지식을 사용해야만, 그때야만 비로소 우리가 이 지식을 바르게 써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오늘 우리가 이 본문으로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교회는 지식을 바르게 습득하고 또 그것들을 바르게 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걸 확인하는 겁니다. 바른 지식을 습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알고 있는 것만이 아니라 이것들을 바르게 쓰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신학을 이제 공부를 했고 어느 정도 신학적인 지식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차라리 안 갖는 것만 못한 일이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언젠가 여러분에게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뭘 좀 안다 그래서 막 성도님들한테 가가지고 대답 못할 걸 뻔히 알면서 몇 가지 물어보고, 아, 당신은 이단입니다. 당신은 이단성이 있습니다. 당신은 잘못됐습니다. 신앙생활 처음부터 다시 하십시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이 지식이 여러분을 세우는 일에 유익된 일입니까? 아니면 교회를 해치는 일에 사용되는 일입니까?
이게 이 일들이 여러분에게 그렇게 사용이 된다면, 악용되고 남용되어서 여러분을 아프게 하고 실족하게 하는 일에 사용이 된다면 이 지식은 없느니만 못한 거예요. 차라리 없는 게 나은 겁니다. 오히려 이걸 가지고 아, 이것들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옳습니다. 성경을 보아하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가르치면서 전하면서 바뀔 때까지 기다리고 도와드리고 해야 이 지식이 비로소 유익한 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이미 이 지식을 소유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능히 누군가에게 바른 교훈을 주실 수 있을 거예요. 신앙생활 할 때 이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배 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교회에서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모임 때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배우신 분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이거를 잘 가르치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건 틀렸어! 이게 아니고요. 이게 잘못된 거고요. 아, 이것들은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낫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더 유익될 것 같습니다. 못하면요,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요. 아, 이번에 못했으니까 다음에 한 번 더 해보십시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들이 신앙의 선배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따라가는 신앙의 후배들로서는 잘 배워야 되는 거예요. 당신이 뭘 안다고 나한테 이렇게 가르치십니까? 당신이나 잘하십시오 라고 하는 것 자체도 사실은 교회 안에 좋은 모습이 아닌 겁니다. 왜요? 바른 지식을 바르게 습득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가 바른 지식을 바르게 습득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들을 정말 잘하려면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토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기까지 이 지식이 바르게 사용되기 위해서는요, 정말 서로에 대한 사랑과 배려가 전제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교육자로서 여러분들 참 많이 사랑하죠. 저 교육자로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좋아지기를 기대하죠. 그렇다고 해서 윽박지르면서 손가락질하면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니란 말입니다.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기도하고 바뀔 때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무엇인가 좋은 모습이 있으면 같이 즐거워하고 또 함께 나가는 거죠. 그랬을 때 이 지식이 결국에 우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자리로 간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선배 역할 하시는 신앙인들은 잘 가르치십시오. 지혜롭게 바르게 교화해서 신앙에 부족한 사람들, 신앙에 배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이제 천천히 잘 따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셔야 되고, 배워야 하는 사람들은 잘 배워서 그들을 잘 따라가시고, 그리고 그 후대의 교회들을 또 잘 세워가셔야 한다 이겁니다. 이렇게 하면 주님이 우리를 알아주신다라고 사도 바울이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기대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다 아닙니까? 저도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의 수고와 나의 애씀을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 나의 수고를 부족한 것이지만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가 누군가에게나 다 있단 말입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그걸 어떻게 하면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헌금 많이 하고 막 봉사하고 하면 되는 게 아니라 형제를 사랑해서 그를 잘 교화하고 든든하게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자기를 사랑하는 것으로 여겨서 인정해 주시겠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인정을 받기를 원하시면 이 일들에서도 충실하셔야 되고 우리가 이 일들에 잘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인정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를 우리가 갖게 되는 겁니다. 모쪼록 덕을 세우는 바른 지식을 잘 갖추시고 또 덕을 세우기 위해서 이 지식들을 잘 사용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고 또 그 일들을 위해서 같이 애쓰고 살아가는 우리 서원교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